박지현과 송가인, 여름 무대를 달구는 다재다능한 매력. 축제부터 시상식, 예능까지 트로트 여신의 전성기. 2025년 여름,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중심에 선 두 인물이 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과 송가인이다. 이들은 각각의 개성과 실력을 무기로 무더운 여름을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다. 지역 여름 축제 무대, 트로트 시상식, 그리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까지 종횡무진 활약하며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트로트 여신의 시대를 열고 있는 모습이다. 전통과 대중성을 넘나들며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이들의 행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장르적 확장성과 문화 콘텐츠로서의 가치를 증명해낸다. 여름이라는 계절 특유의 흥겨움 속에서 박지현과 송가인은 음악, 방송, 팬들과의 소통까지 섭렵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지역 여름 축제의 핵심 라인업. 6월 말부터 시작된 전국 각지의 여름 축제 무대에서 두 가수의 출연은 하나의 보증수표처럼 여겨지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지역 청년층을 겨냥한 트렌디한 편곡과 무대 매너로 젊은 관객의 호응을 끌어내며 트로트계 아이돌이라는 별칭을 다시금 입증했다. 그는 군산, 포항, 여수 등 주요 여름 해양 축제에서 메인 무대에 오르며 실력과 스타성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다. 반면 송가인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무대로 전 세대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공감의 장으로 평가된다. 충청도 지역의 한 농촌 축제에서는 농민 관객들과 함께 민요를 부르며 관객과 완벽한 교감을 이루었고, 이 장면은 SNS에서 수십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 모두 축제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지역 문화와 소통하고 팬들과 호흡하는 모습을 통해 무대 밖의 진심까지 전달하며 뚜렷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트로트 시상식 두 스타의 상반된 매력. 지난 7월 열린 2025 여름 트로트 어워즈는 박지현과 송가인이 동시에 수상하며 이들의 인기와 영향력을 다시금 확인시킨 자리였다. 박지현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상을 수상하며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얼굴로 인정받았고, 송가인은 올해의 라이브 퍼포먼스상을 수상하며 무대 장악력과 대중성을 동시에 인정받았다. 이 시상식에서 박지현은 스타일리시한 정장 차림으로 무대에 올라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했다. 수상 소감에서는 트로트를 통해 세대 간 벽을 허물고 싶다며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강조했고, 이 모습은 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반면 송가인은 고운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올라 한국적 미를 드러냈다. 그녀는 이 무대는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닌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의 것이라며 겸손한 소감을 전했고, 시상식 전체에 진중한 감동을 더했다. 이처럼 두 가수는 각자의 스타일로 트로트의 확장성과 다양성을 실현해내어 시상식조차 단조롭지 않은 콘텐츠로 만들어버렸다.
예능 프로그램 속 반전 매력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뽐내던 박지현과 송가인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또 다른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박지현은 최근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KBS2 불후의 명곡에 고정 출연하며 뛰어난 입담과 센스를 보여주고 있다. 그는 과감한 개인기부터 유쾌한 패션 센스, 게스트와의 유쾌한 케미까지 소화하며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시청자들에게도 높은 호감을 얻고 있다. 특히 그는 방송에서 기타를 직접 연주하며 자신이 작곡한 자작곡을 소개하기도 했고, 이러한 모습은 음악적 역량에 대한 대중의 재평가를 이끌어냈다. 이로 인해 박지현은 싱어송라이터형 트로트 가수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해가고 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SBS 동네스타 전국 방방곡곡에 출연하여 지역 시청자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각 지역의 명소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에서 따뜻한 감성을 전달했다. 그녀는 특유의 사투리와 친근한 말투로 어르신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지역에 대한 애정을 담은 발언으로 진정성을 더했다. 예능을 통해 드러나는 두 사람의 반전 매력은 무대에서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이들의 입지를 더욱 넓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사실 팬들과의 유대감 강화, 현장 중심의 소통. 박지현과 송가인은 여름 시즌을 맞아 팬들과의 오프라인 소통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팬사인회, 팬미팅, 사전 녹화 현장 깜짝 방문 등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최근 팬들과 함께하는 썸머 미니 콘서트를 개최해 직접 무대를 기획하고 연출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선보였다. 이 공연은 소규모였지만 박지현이 팬들에게 직접 만든 음료를 나눠주는 이벤트까지 마련돼 큰 호응을 얻었다. 송가인 또한 팬카페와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며 자신이 출연하는 방송과 행사 정보를 직접 공유하고 있다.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으며 꾸준한 팬사랑을 이어가는 모습은 그녀의 오랜 인기를 가능케 한 중요한 요인이기도 하다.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이들의 행보 무대, 방송, 팬과의 교류 등 다양한 영역에서 박지현과 송가인이 보여주는 다재다능한 모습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고정된 이미지를 깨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트로트는 한때 중장년층의 음악으로 규정되곤 했지만 이들의 활동을 통해 세대를 초월한 대중음악으로 재인식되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트로트의 감성 위에 현대적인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덧입혀 장르의 외연을 넓히고 있으며, 송가인은 그 깊은 음색과 정통성으로 장르의 중심을 지키며 무게감을 더한다. 이처럼 각기 다른 방식으로 트로트를 재정의하고 있는 이들은 여름이라는 계절을 넘어 한국 대중가요의 다음 페이지를 열고 있다.
결론. 여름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이름들. 박지현과 송가인의 올여름 행보는 단순한 시즌 활동 그 이상이다. 이들은 무대를 통해 대중과 호흡하고 방송을 통해 감동과 유쾌함을 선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진심을 전하고 있다. 여름이라는 계절 속에 한시적인 인기를 넘어서 이들은 지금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아티스트로 진화 중이다. 두 사람의 이름은 더 이상 하나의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것은 지금 이 시대, 한국 대중문화가 요구하는 다양성과 진정성, 그리고 확장성의 상징이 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의 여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